오리가 날 비웃는다. 오리들은 공원에서 잘 살고 있다. 생태연못, 인간들이 조성해놓은 생태연못에서 살고 있다. 이 오리들이 저렇게 잘 살고 있는데 내가 못 살아야 될 이유가 어디 있을까? 참 오리무중이다. 오리를 보고 생각이 단순해졌다. 저렇게 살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오리의 삶, 인간의 삶, 하지만 모두 똑같은 동물들의 삶이다. 생명, 생명체의 삶이다. 이따금씩 오리의 저 비웃음 소리가 귓가를 맴돈다. 귓가를 맴도는 이유는 뒤에서 계속해서 비웃고 있기 때문이다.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리처럼 살면 된다. 저 오리들은 마지못해 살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는다. 그렇다면 저 오리들은 자유롭다고 할 수 있는가? 지금 여기는 인간들이 들어가지 말라고 쳐놓은 펜스들이 있지만 때때로 이 오리들을 보러 가끔 와보면 오리들은 어디론가 출타하고 없을 때가 많다. 그렇다고 보면 저 오리들은 지금 현재 자유롭다고 할 수 있다. 내가 저 오리들의 결혼 유무, 가족관계, 뭐 채무관계 이런 것들을 자세히 모르기 때문에 정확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유로운 여부는 알 수 없겠지만 아무튼 우리가 기존에 저거 봐라, 저렇게 비웃는다. 나쁜 새끼들. 잠시만 기다려봐라. 오리에게 비웃음 받는 삶. 나는 내 인생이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어서 지금 잠시 일을 쉬고 있다. 왼쪽 무릎이 다쳤기 때문이기도 하다. 그런 이유로, 그런 복합적인 이유로 나는 지금 공원에 나와 있다. 그런데 이 공원에서 오리들에게 비웃음을 샀다. 내가 이 인생의 방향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공원에 있는 생태 연못을 쳐다보며 멍에 빠져 있을 때 이 오리떼들이 나를 비웃으며 다가왔다. 나는 오리들에게 비웃음을 샀다. 왜 인생 그따구로 사느냐고 생각을 해보니까 비웃음을 살만하기도 했다. 저 오리들은 가진 것도 없고 그런데 저렇게 큰 목소리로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 잘 살고 있지 않은가. 나는 쟤들보다 훨씬 더 큰데 왜 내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이렇게 구차하게 살아가고 있는 건가. 오리보다 행복한 삶 아니지, 오리만큼 행복한 삶 아니다. 오리 정도까지는 행복한 삶을 위해서 지금 이 연말을 잘 보내봐야겠다. 이 기회가 아니라면 나는 내년에도 똑같이 오리보다 못한 상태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 나는 나는 이 한 번뿐인 인생 내 목소리를 내면서 살아가고 싶다. 오리만큼은 행복한 삶, 그것을 위해서 오늘 이 공원에 나왔나 보다. 나름 인사이트가 넘치는 오리의 비웃음 소리였다. 나를 굉장히 자극했다. 빌어먹을 오리 새끼들, 감사한 스승이. 인간은 자연에게서 많은 것을 배운다고 하는데 이유는 인간 역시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인 것 같다. 내가 조금이라도 흐트러졌을 때 매일 이 오리들을 만나러 와서 나의 행복 상태를 체크해야겠다. 오리 안녕. 아무튼 그런 이유로 오리처럼 살 수 있으려면 뭐가 필요한지, 그런 이유로 오리만큼 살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오리의 생태계를 살펴보기로 했다. 오리의 생태계는 거창한 것이 없었다. 하지만 필수적인 것들이 있었다.
일단 오리들이 있었다. 내 존재 자체가 없으면 이 모든 세상들이 아무 의미가 없듯이 오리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 오리는 혼자가 아니라 한 열 마리 정도가 되는 오리 무리들이었다. 그러니까 사회생활을 한단 말이다. 가족, 가족 정도의 단위. 우리도 옛날에는 채집 수렵 사회 때는 씨족 사회였다. 씨족 사회. 하지만 뭐 이런 것들을 거쳐 핵가족, 그리고 지금은 어디까지 왔나? 지금은 그렇다. 일 인 가구까지 왔다. 그리고 가족이 같이 살아도 그 집 안에서도 네 가지의 일 인 가구가 혹은 두 가지의 일 인 가구가 존재하는 경우가 있다. 그렇다. 우리 집이 그렇다. 세미 일 인 가구다. 엄마와 나는 방 두 개짜리 아파트에서 거실을 공유하는 그 잠깐의 순간들을 제외하고는 서로 일 인 가구 생활을 하고 있다. 가족이 해체된 이후 거주지만 같을 뿐 예전만큼 가족의 끈끈함 그리고 그런 가족들의 유대감은 사라진 지 오래다. 아무튼 오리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다. 가족이 필요하다. 가족이 가져다주는 그런 인간적인 연대감이 필요한 것 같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리가 헤엄칠 수 있는 연못이다. 왜 오리가 굳이 이 넓은 공원에서 저 연못에 모여 있을까? 물고기가 물 밖에서 살지 못하듯 저, 저 오리도 자기만의 이유가 있는 것 같다. 내가 오리의 언어를 알지 못한 이유로 그, 그 연못에 모여서 살아야 되는 이유를 직접 물어볼 순 없었다. 아무튼 오리가 뛰어놀 물이 있어야 된다. 그거는 인간들에게는 땅이 되지 않겠는가. 오리는 물구 땅일 정도의 수준으로 생활하는 것 같다. 적어도 지금 약 한 삼십 분 정도 관찰했는 결과 연못 속에 있는 작은 바위 위에 올라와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거의 대부분 물 안에 헤엄을 친다거나 물 위에 떠 있다. 인간도 비슷하다. 인간도 뭐 사우나나 수영장이나 바다나 계곡이나 이런 곳은 정말 가끔 간다. 내 삶이 너무 지쳤을 때. 그리고 대부분은 땅에서 생활한다. 인간은 오리와 반대 땅구 물 일이다. 그렇다. 일단 땅은 충족이 된 상태다. 나는 어느 정도 행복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에 있을까? 나머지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자. 일단 연못에 아니다. 오리는 털이 있다. 털. 오리털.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그 오리털이 있다. 지금 나는 거위털을 입고 있다. 오리보다 한 단계 위란 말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오리보다 행복하지 못한 이유가 어디 있겠는가? 행복하지 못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다. 오리는 저 추위 속에서도 저 털 하나만 가지고도 버틴다. 나는 지금 상체만 뒤덮고 있는 거위털 파카가 있다. 하체만 해결한다면 어느 정도 오리처럼 행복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먹이, 먹이다. 이게 생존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먹이, 그리고 산소. 산소는 충분하다. 인간인 나와 오리인 저들에게 산소는 공통적으로 존재한다. 하지만 저 오리들은 어디서 이 먹이 활동을 하는 걸까? 물론 이 공원은 밤에 조깅을 하러 나와보면 가끔씩 고라니와 마주치기도 하는 그런 와일드한 공원이다. 하지만 오리가 뭘 먹고 사는지는 사실 자세히 모르겠다. 공원 관리인들이 오리에게 먹이를 주지 마십시오 라고 안내 문구를 붙여놓았는데 아마도 자기들이 먹이를 주는 재미를 독식하려고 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오리는 누군가에게 먹이를 제공받고 있는 것이다. 자신의 미적인 재능을 시민들에게 바치면서 말이다. 그렇다는 것은 오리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일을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오리는 그 존재 자체가 일인 것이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오리는 그저 가만히 있는데 누가 예뻐하면서 밥을 준다. 나에게 그런 존재가 있는가? 물론 있다. 염치 없지만 부모님, 그 중에서 같이 살고 있는 어머니가 그렇다. 우리 엄마는 내가 예쁘지도 않을 텐데도 불구하고 매일 밥을 먹으라고 채근하신다. 물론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다. 아무튼 오리도 밥을 주는 사람이 있고 나도 밥을 주는 사람이 있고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 근데 왜 나는 행복이 하지 못한가? 그것은 바로 오리의 사회는 오리에게 왜 일하지 않느냐고 보채지 않는다는 것이다. 하지만 인간들의 사회에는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그렇다. 나는 지금 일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것이다. 먹고 사는 것, 먹이를 마련해내는 그 행위만 해결을 한다면 나머지 것들은 사실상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다. 오리가 뒷구멍에 무슨 금괴라도 숨겨놓고 있는 것 같진 않다. 그렇다고 저 바닥 밑에 금두꺼비를 훔쳐다가 그거를 빨아먹고 사는 것 같지도 않다. 그러니까 나도 굳이 금괴, 현찰, 부동산, 부동산은 물론 있으면 굉장히 좋겠지만 아무튼 그런 것들을 쌓아놓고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니다. 그건 마음먹기 달린 것 같다. 당장 먹을 수 있는 식량만 있다면 우리는 사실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